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자극적인 맛 팀오피의 블랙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작품은 사랑스러운 외모로 여성스러움을 마구 뿜어내는 배우 니시미야 유메의 영상입니다. 素晴らしい! 이번 영상의 컨셉도 일본 영상답게 상당히 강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우선 스토리를 간단히 말씀드리면 여배우 니시미야 유메가 오타쿠 같은 남동생에게 실수인지 의도인 것인지 자신의 중요 부위를 상습적으로 보여주게 되고 결국 잔뜩 흥분해버린 동생이 누나인 니시미야 유메를 제대로 공략해버린다는 스토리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素晴らしい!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인 영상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시작되면 한 가정집 안에서 조그마한 선풍기를 쐬며 더위를 물리치고 있는 한 남학생의 모습과 동생아 내놓거라 그 선풍기를 강탈해가는 여배우의 모습이 나옵니다. 언뜻 보면 참 평범한 남매의 모습이라 볼 수 있겠지만 남동생이 사춘기인 것인지 중간중간 눈을 돌려 누나의 다리 사이를 훔쳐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네요. 너무 자극적이야! 누나를 몰래 훔쳐보는 남동생도 문제가 있지만 아무리 집안이라도 짧은 치마를 입고 계속 뭔가를 보여주는 누나도 문제가 많아 보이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뭔가 의도가 있는 것인지 니시미야 유메가 자꾸 무언가를 보여주는 것도 모자라서 남동생에게 자신의 몸을 주무르게 시키는 행동들을 보여주는데요. 역시나 남동생은 사춘기라는 컨셉 때문인 것인지 누나를 안마해주다 말고 갑자기 전투 준비를 하더니 그대로 액션씬에 돌입하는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유튜브 정책으로 인해 보여드릴 수 없는 장면들인데 초반부터 참 화끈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한 파트가 끝나고 다들 예상하시는 것처럼 수위 높은 장면들이 연달아 펼쳐지게 됩니다. 한번 선을 넘은 남동생이 시도 때도 없이 니시미야 유메에게 액션씬 촬영을 돌입하는데요. 여배우도 체념한 것인지 아니면 함께 즐기는 것인지 참 열정적으로 함께하는 장면들을 연출합니다. 그렇게 또다시 유튜브에서 보여드리기 힘든 장면, 참 맛있는 장면들이 펼쳐지며 이번 영상도 마무리되게 됩니다. 특히 이번 작품에서 여배우의 사랑스러운 매력이 아주 잘 드러날 뿐 아니라 폼이 참 좋기 때문에 즐겁게 보실 만한 영상이라 생각되네요. 재밌는 컨셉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